오늘 턱잼이의 귀여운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자, 첫 번째, 카메라에 올라올 때입니다. 자, 일단 턱잼이를 카메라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턱잼이가 카메라에 올라옵니다. 두 번째는 말이죠. 두 번째, 옷에 붙을 때. 상태에서 턱잼이는 가끔 옷에 붙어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손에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손에 가만히 있는 턱잼이를 보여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자, 대망의 세 번째는 바로 마지막 영상 올릴 때입니다. 마지막 영상 올릴 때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영상을 올릴 때는 이렇게 귀여운 모습으로 있죠. 그리고 대, 그리고 진짜 귀엽적인 매력은 여기 턱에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른, 다른 어, 새 친구의 한 새 친구의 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얘를 넣고요. 이제 새 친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새 친구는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렇다면 나중에 만납시다.